It's not a game, sir.
안녕하세요. 박물관 리모델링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에서 박물관 분석 시에 저는 그 내부 체계를 중심으로 분석을 하였습니다. 그 위계를 보면 좌측 다이어그램에서의 파란색으로 표현된 코어와 전시실을 구성해서 볼 수 있듯이 현 코어는 진입과 이동의 기능으로 정제되어 있고, 회색으로 표현된 실들 역시 기능으로서 정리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저는 이와 같은 기능으로서 정리된 현 코어를 재구성을 하면서 박물관 내부 코어의 확장을 통해 공공 전시 공간으로서의 환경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. 다음으로는 디자인 프로세스로 코어의 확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과정입니다. 우선적으로 큰 맥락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 새로운 코어를 중심으로 좌측 다이어그램에서처럼 크게 더해지는 공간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사이트 일대 외부 공간과 같은 환경을 만들고자 하였고, 우측 다이어그램에서처럼 새로운 코어를 중심으로 평면적으로 작게 더해지는 공간들은 현 박물관의 실들을 구획하는 수직적인 요소들을 소거시키며 이에 따라 생기는 길과 이어지는 공간 구성을 통해 자연스럽게 길을 가며 전시 공간들을 맞닿을 수 있는 공간 구성을 하고자 하였습니다. 다음으로는 코어의 확장 과정에서 생기는 매스와 이에 따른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입니다. 우선적으로 현 박물관 코어 매스는 크게 네 개의 영역의 경계를 나누고 있습니다. 여기서 저는 이 번처럼 코어에 이러한 제스처를 취하여 수평적으로 코어의 확장이 일어나게 하고자 하였고, 코어의 수평적 확장이 일어나면서 프로그램도 확장이 일어나게 되는데요. 이전의 네 경계를 가진 프로그램에서 관람자가 전시와 관련하여 좀 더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프로그램들을 구성하였습니다. 그리고 삼 번에서 코어 제스처의 확장으로 생긴 큰 볼륨은 수직적으로 이어지는 장치와 함께 메인 전시 공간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 다이어그램들과 같이 코어와 직접 맞닿아 있진 않지만 새로운 코어의 역할의 확장으로 중심 공간과 연결되는 지하 공간이 로비의 프로그램으로서 더해지게 됩니다. 다음으로는 길의 유형에 관한 설명입니다. 첫 번째 길의 타입은 코어가 확장되며 생겨난 일 층의 로비에서 옥상 전시까지의 가장 빠른 연결이 이루어지고, 두 번째 타입의 안길은 지상 지하층 입구의 공간에서 중심의 공동공간의 큰 공간들을 연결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유형의 샛길은 작은 전시의 프로그램들과 실들을 연결해주는 길이고, 이 길을 가면 자연스럽게 프로그램들을 맞닿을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저는 이번 리모델링에서 목재를 주로 사용하는데요. 그 이유는 사이트 일대의 자연환경이 공간 내부에서도 느껴지게 하고자 하였습니다. 또 공공성을 기반으로 외벽의 완전한 차단이 아닌 내부 환경에 따른 루버의 밀도, 크기, 각도 조절을 통해서 입면의 개폐를 조절하고자 하였습니다. 최종으로 박물관 전체 환경을 보았을 때 사람들이 확장되는 코어를 중심으로 모이게 되며 전시가 박물관 전체의 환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됩니다. 이상 내부 도시도를 바탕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